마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어두운 거실에 홀로 앉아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수없이 물었습니다. 제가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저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제 기도는 감사의 고백에서 원망과 탄식으로 변해갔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 살아계신다면 어찌 신실하게 섬긴 종에게 이럴 수 있단 말인가? 그런 의심이 제 영혼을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 이 년이 아닙니다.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는 그 어둠의 터널이 십 년 넘게 이어졌습니다.
매일 먹는 생명의 빵, 멜빵.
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인생의 지혜를 나누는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혹시 그런 마음일 때가 있으신가요? 간절히 기도하는데 마치 하나님께서 내 기도만 외면하시는 것 같은 그런 때 말입니다. 새벽마다 부르짖고 때로는 금식하며 매달려 보아도 내 삶의 문제는 조금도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더 꼬여만 가는 것 같을 때, 다른 사람들은 다 응답받고 간증을 나누는데 나만 홀로 이 광야에 버려진 것 같은 깊은 고독감과 낙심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제 삶에도 그런 암흑 같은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니, 아주 긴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젊은 시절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신앙생활도 누구보다 뜨겁게 한다고 자부했습니다. 교회에서는 중직을 맡아 헌신했고 사업을 할 때도 정직하게 주님의 영광을 가리우지 않기 위해 애썼습니다. 저는 제가 뿌린 만큼 거둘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제가 이만큼 하나님께 드렸으니 하나님께서도 제 사업과 가정을 반드시 지켜주실 것이라는 어쩌면 교만하고 이기적인 믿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 인생의 중반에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거대한 폭풍이 불어닥쳤습니다. 제가 모든 것을 걸고 시작했던 사업이 뜻하지 않은 경제 위기와 믿었던 사람의 배신으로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 시련은 이겨낼 수 있다. 하나님께서 곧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기도의 시간을 늘렸고 더 열심히 매달렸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결국 살던 집마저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한때는 다른 사람을 돕던 제 손이 이제는 다른 이에게 아쉬운 소리를 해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눈빛이 두려워졌습니다. 저를 향한 동정의 시선 혹은 비난의 수군거림이 제 가슴을 날카롭게 찔렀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웠던 것은 저의 실패가 저 혼자만의 고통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와 준 아내의 얼굴에서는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한창 공부하고 꿈을 키워야 할 아이들은 아버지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주눅이 들어갔습니다. 저는 가족들 앞에서 죄인이었습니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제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밤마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어두운 거실에 홀로 앉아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수없이 물었습니다. 제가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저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제 기도는 감사의 고백에서 원망과 탄식으로 변해갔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 살아계신다면 어찌 신실하게 섬긴 종에게 이럴 수 있단 말인가? 그런 의심이 제 영혼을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 이 년이 아닙니다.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는 그 어둠의 터널이 십 년 넘게 이어졌습니다. 저는 완전히 지쳤습니다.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신앙도, 삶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었던 바로 그 절망의 순간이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이었습니다. 이젠 기도할 힘조차 남아있지 않아 그저 텅 빈 예배당 의자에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강대상 위에 펼쳐진 성경책 한 구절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너무나도 익숙한 이야기, 아브라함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날따라 그 말씀들이 제 마음에 박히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먼지가 쌓인 제 낡은 성경을 펼쳤습니다. 오늘 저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칠십오 세였더라. 그 구절이 제 심장을 울렸습니다. 칠십오 세. 당시 제 나이보다 훨씬 많은, 이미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되는 나이. 그 나이에 아브라함은 보여줄 땅이라는 막연한 약속 하나를 붙들고 모든 것을 떠났습니다. 저는 성경을 계속 넘겼습니다. 그렇게 떠났지만 약속의 핵심인 큰 민족을 이룰 아들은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일 년, 오 년, 십 년이 지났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이 이어졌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 말씀을 읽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브라함도 저처럼 초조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다 지쳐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라고 탄식했습니다. 내 집에서 길린 자, 즉 인간적인 대안을 내어놓기도 했습니다. 그 모습이 꼭 제 모습 같았습니다. 하나님, 이 사업이 안 되면 저 작은 가게라도 하게 해 주십시오. 이 기도가 안 되면 저 방법이라도 써보겠습니다. 그렇게 조급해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찾으려 애썼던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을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 하늘의 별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펼쳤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저는 이 말씀들 앞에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미쁘시다는 것은 신실하시다, 믿을 만하다는 뜻입니다. 그 순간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아, 너는 나를 믿느냐, 아니면 내가 줄 복을 믿느냐? 저는 깨달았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통해 얻게 될 성공과 회복을 믿었던 것입니다. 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내 뜻을 이루어 달라고 조르는 어린아이의 투정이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제 시간에 제 방법대로 이루어지지 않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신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달랐습니다. 물론 그도 흔들렸고 실수했습니다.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다시 일어섰습니다. 무엇을 믿었습니까? 상황이 아니라 약속하신 이, 즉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자신의 몸은 죽은 자와 같고 사라의 태도 죽은 것 같음을 알면서도 그 상황에 절망한 것이 아니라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었습니다. 저는 이십오 년을 기다린 아브라함을 보았습니다. 칠십오 세에 부름받아 백 세의 아들을 얻기까지 그 기나긴 기다림의 시간, 그 이십오 년은 단순한 지연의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의 인간적인 기대를 다 깨뜨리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도록 빚어가시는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제 고난의 십 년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간은 저주가 아니었습니다. 나의 교만을 깨뜨리시는 시간이었습니다. 나의 조급함을 다스리시는 시간이었습니다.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을 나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으로 삼도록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날 새벽 저는 텅 빈 예배당에서 처음으로 진실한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제 상황만 보고 원망했습니다. 저의 조급함과 불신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는 결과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그저 약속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이 당장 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빚은 남아 있었고 저는 여전히 작고 초라한 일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이 변했습니다. 조급함과 원망이 사라진 자리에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세 가지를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상황을 보지 않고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 말씀을 제 마음에 새겼습니다. 하나님, 제게 다른 상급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제 상급이십니다. 둘째, 숨지 않고 믿음의 공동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동안 저는 제 실패가 부끄러워 사람들을 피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장막에 거하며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살았듯 저도 믿음의 가족들이 필요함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저의 연약함과 실패를 솔직하게 나누었습니다. 저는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일어서려 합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놀랍게도 성도님들은 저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함께 울어주고 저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제가 무너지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셋째, 작은 일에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더 큰 것을 갖지 못해 불평했지만 이제는 하루 세 끼 밥을 먹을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가족들이 건강하게 곁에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작은 일이라도 할 수 있는 일터가 주어짐을 감사했습니다. 감사는 불평으로 가득 찼던 제 마음을 기쁨으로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말씀과 공동체와 감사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냈습니다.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백세에 이삭을 주신 하나님이시라면 제 인생에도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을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그토록 되찾고 싶었던 사업이 회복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전혀 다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제가 그토록 원했던 물질의 축복이 아니라 제 영혼을 살리고 다른 영혼을 섬기는 말씀의 축복을 부어주셨습니다. 고난 속에서 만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제 삶이 되었고 저는 그 말씀을 나누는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만약 그때 그 고난의 시간을 겪지 않았다면, 제가 만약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깊이 만나지 못했다면, 저는 여전히 세상의 성공만을 좇는 교만한 바리새인으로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게 이삭을 주셨습니다. 제가 구했던 이삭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진짜 이삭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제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었고 다른 이의 아픔을 공감하는 마음이었으며 말씀으로 위로하는 입술이었습니다. 이십오 년을 기다린 아브라함이 백세에 이삭을 안고 얼마나 기뻤을까요? 저 역시 그 긴 고난의 터널을 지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받고 아브라함과 같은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저처럼 길고 어두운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탄식하며 지쳐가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침묵은 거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더디심은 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빚으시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조급함을 잠재우고 우리의 인간적인 기대를 내려놓게 하시는 시간입니다. 상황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게 하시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나는 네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당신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무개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당신이 기도하는 그 이삭보다 하나님 그분 자신이 당신에게 가장 큰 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디드십시오. 상황은 변하지 않았어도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믿으십시오. 말씀을 붙드십시오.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하십시오. 그리고 작은 것에 감사하십시오. 그리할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가장 완벽한 이삭이 당신의 품에 안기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는 조급해하고 낙심합니다. 눈앞의 상황만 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했던 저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십오 년을 기다려 믿음의 조상이 된 아브라함을 기억합니다. 저희에게도 그 기다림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에도 응답되지 않는 기도로 인해 눈물 흘리며 탄식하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까? 찾아가 주셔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의 방패요 상급이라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상황을 이기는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인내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마침내 우리 삶에 예비하신 하나님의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상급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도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믿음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